Hi everyone! 10-Minute English 네이티브 필수 문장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I'm your host, Katrina. 네이티브 필수 문장에서는 실제 일화를 통해 영어 native speaker들이 사용하는 표현들을 배워볼 거예요. 저와 함께 느낌적인 느낌을 살린 영어 표현들 배워볼게요. 오늘은 첫 만남과 관련된 다양한 표현들을 배워볼 거예요. Let's start! 자, 그럼 제가 언급한 표현 하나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It's a pleasure to meet you. It's a pleasure to meet you. 만나서 반갑다 라는 뜻이에요. It is a pleasure. 뭔가가 기쁨이다 라는 이야기인데요. To meet you. 너를 만나는 게 기쁨이라는 거죠. A pleasure 대신에 It's great to meet you. It's so good to meet you. 이렇게 사용하기도 해요. Meet이라는 단어 때문에 이 표현은 처음 만난 사이에 사용이 가능해요. 오늘 널 만나서 반가웠어 라고 하고 싶으면 이제부터는 It was a pleasure to meet you today. It was a pleasure to meet you today 라고 하시면 되겠죠? I'd like to introduce you to my friend. I'd like to introduce you to my friend. 이 표현은 원래 I would like to introduce you to my friend인데 줄여서 I'd like to introduce you to my friend 이렇게 바뀌었어요. 혹은 I want to introduce you to my friend 라고도 바꿀 수 있어요. 뜻은 전부 너를 내 친구에게 소개하고 싶다라는 표현이에요. 만약에 너를 나의 부모님에게 소개하고 싶다라고 하려면 I'd like to introduce you to my parents 이렇게 변형도 가능하겠죠? 예를 들어 제레미를 너에게 소개해주고 싶어 라고 하고 싶으면 I'd like to introduce Jeremy to you 이렇게 응용하면 된답니다. 어때요? 소개와 관련된 필수 표현들을 배워봤어요. 주된 5가지 표현과 부수적으로 알려드린 표현들 모두 익히시면 좋겠죠? 이런 표현들은 직접 말해보고 반복해서 들어봐야 진짜 내 것이 되니까 다시 한번 더 듣고 따라하면서 연습해 볼게요. 저랑은 다음 시간에 더욱 유용한 필수 표현들과 함께 만나요. Have a good one!
에듀티비 어학 프로그램은 말하자 사이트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기초영어, 중국어 공부는 말하자에서.